반갑습니다. 난닝구 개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삼성전자 지금 매수할까요? 아니면 대기할 것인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분석에 앞서 기초가정으로는 이제 증권 관계자의 고액연봉을 가정하여 공매도 및 투자활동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가 측면으로 고민을 해보았습니다. 상세한 분석에 앞서서 이제 현재 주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습니다. 지금 주가가 매니, 매우 많이 올랐는데 사도 될 것인가? 현재가 지금 육만 원 이상입니다. 육만 원 이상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. 왜냐하면 십이월 달, 즉 한 달 전에 오만 원이었기 때문입니다. 약 이십 퍼센트가량 올랐는데 사도 될 것인가? 고민했습니다. 저는 그 측면에서 첫 번째 플러스 요인으로 배당률을 넣었습니다. 배당률은 약 일 년간 은행 이자보다 약 일 점 오 배 높은 삼 점 이 퍼센트를 삼성전자는 배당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배당률 삼 퍼센트 가지고 지금 약 이십 퍼센트 오른 그 주식을 사도 될 것인가? 그 측면에서 저는 안전성, 회사의 안전성을 생각해 보았을 때 한국 시장이, 한국 경제가 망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제일 나중에 흔들릴 것이라고 가정을 하고, 가정을 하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 측면에서도 아주 이제 마지막까지 최후의 배-, 상황에 있어도 삼성전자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매우 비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일, 이 년, 뭐 길게는 삼 년까지 했을 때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약 두 배가량 올랐습니다. 그로 인해서 한국의 그 화폐 가치는 계속 하락하기 때문에 이 측면에서 보다 안정적으로 자기 자산을 보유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고 계실 것입니다. 그 측면으로 아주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근데 이런 현상이 주식시장에서 똑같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발생하고 있냐? 대주주 양도세 측면으로 주식의 단가를 강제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. 대주주의 양도세란 이제 대주주가 그 즉 임원입니다. 한 큰 기업의 임원이 지분율 일 퍼센트 또는 보유액 십억 원 이상 있으면, 어, 향후에 매도할 때 양도세를 더 많이 내라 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의 임원 그리고 그 외 코스피에 해당하는 임원들이 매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매도하냐? 우리 개미가 하는 것처럼 하지 않습니다. 증권, 그러니까 삼성증권이나 혹은 뭐 그런 기업에 위탁을 해서 이제 점진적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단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지 않냐라는 측면입니다.
그런 앞서 간략한 설명에 더불어서 공매도 측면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이번에 삼성전자를 분석했을 때 매일 공매도는 이백구십팔억가량 날아오고 있습니다. 엄청난 금액입니다. 약 삼백억가량 주가 시장에서 매일 돌고 있다는 말씀입니다. 최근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구 년에 뭐 한 오만 원 수준이라고 이야기했는데 한 구월부터만 봐도 삼성전자의 그 강세는 엄청나게 상승을 하였습니다. 약 사십 퍼센트가량 올랐는 상황이고, 이때 사실상 이 차트가 코스피 차트라고 보셔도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앞에 잠깐 사십 퍼센트가량 올랐다는 것을 생각해 두시고 공매도를 살펴보겠습니다. 주가랑 누적 공매도 원금을 보았을 때 약 이 두 차트가 크로스 되는 시점은 한 십오만 원 수준에서 크로스를 하게 되고, 사실 이 차트는 약 두 배가량 더 오른 금액입니다. 그러면 코스피가 약 두 배가량 오른다는 말이죠. 주가랑 공매도 평균가를 보았을 때는 이제 갭이 서서히 주가가 상승할 때는 계속 벌어지는데, 이 임계점을 저는 개인적으로 한 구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공매도 평균가랑 원금이랑 비교했을 때는 약 육만 오천 원 수준에서 이제 공매도 평균가랑 공매도 원금이 크로스 될 것이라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더불어서 주가가 하락할 때도 살펴보면 이때는 좀 더 클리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주가가 하락할 때는 약 사만 팔천 원 시점에서 공매도 원금이랑 크로스를 하게 되고, 공매도 평균가랑 보았을 때도 약 오만 원 수준에서 크로스를 하게 됩니다. 더불어서 이제 딱 추가적으로 봤을 때 이제 공매도 평균가랑 원금이랑 보았을 때도 한 사만 구천 원 수준에서 크로스를 하게 되고 있습니다. 앞서 내용을 다 살펴보아 이 차트에 반영을 하였을 때 넉넉하게 잡아도 오만 이천 원 수준으로 잡힙니다. 이 공매도 가격 대비해, 즉 십이월부터 계속 오른 거는 공매도로 오른 게 아닐까라는 ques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매도 가격을 오른 것 자체가 이제 그 삼성전자의 임원들이 주식을 팔아야 하기 때문에 증권 관계자들에게 위탁을 하여서 서로 간의 이익이 맞아져서 이루어진 결과, 현재의 주가가 이루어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주식을 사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, 그 측면에서 살펴보면 양도세와 공매도가 있습니다. 양도세, 즉 십억 원 이상 가졌을 때, 어, 그 이후에 팔면 양도세가 내는 거고, 그리고 공매도, 그리고 추가적으로 배당금, 이 측면을 모두 보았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한 것은 이제 주가의 단가 자체가 올라갔지 않았냐. 왜냐하면 이미 공매도를 올린 금액 자체는 결국에 내린다고 해도 과거 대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즉 공매도 베이스라인도 오르고 양도세 때문에 단가 자체도 올라서 이 배당금을 준다고 해도 배당금이 사실상 뭐 영 점 팔 퍼센트, 뭐 일 퍼센트 이렇게 된다고 해도 단가 자체가 올랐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서 접근하는, 즉 매수자 입장으로 삼성전자를 접근하는 입장에서는 충분히 지금 가격에도 괜찮지 않을까. 하지만 이미 너무 한 달 사이에 이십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몰빵하는 것은 조금 리스크가 있고, 분할 매수를 통해서 보유금의 오십 퍼센트만 분할 매수를 하고 그 이후에는 남은 오십 퍼센트는 과거에 한 사십 퍼센트 떨어졌던 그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때 마저 들어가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그 시점은 개인적으로 올 연말 십일월쯤부터 주가 시장은 점차 하락세 국면에 들어서기 때문에 이때 매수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전체적인 세계 경제의 흐름을 벗어날 수 없는 코스피 시장이기 때문에 연말에는 미국의 대선이 있습니다. 트럼프가 지금 탄핵에 이제 연루되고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만약에 탄핵을 당한다 하면 삼 개월, 그리고 길게는 연말에 이제 트럼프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워낙 변수가 많은 트럼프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자본이 이제 안정적으로 좀 빠졌다가 시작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